사랑하는 에덴의 교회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처럼 여러분의 영적 서밋으로서 손을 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정말 능력의 영적 서밋의 능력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참다운 영적 서밋의 기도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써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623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주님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나의 정성 다하여 주를 찬송하오니 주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37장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영적 서밋인 이 요셉이 그 참다운 응답과 믿음을 쳐다보는 그 순간의 말이죠. 영적 서밋의 생각과 기도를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릇대로 해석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대로 해석합니다. 그렇지만은 영적 서밋은 하나님께서 하실 절대 언약을 생각하고 기도하고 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여러분 주셨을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오늘 우리 생각에 하나님의 절대 언약이 담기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 하나님의 계획, 절대 여정이 담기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목표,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담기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이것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불신앙과 우리의 저주와 사단의 문제를 뚫고 들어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분은 참 선지자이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언약을 알게 하신 선지자이십니다. 이분은 절대적인 계획을 보여주고 인도하시는 참 왕이십니다. 저주와 재앙도 뚫어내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참 제사장이고 참 그 왕이십니다. 이분이 오늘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이 절대 언약을 찾아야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반드시 절대 언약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여러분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가는 오늘 그 현장에 절대 언약이 있습니다. 이거를 찾아야겠다라고 생각하면 하나님이 찾게 해주십니다. 구하라 그래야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으릴 것이요. 하나님께서 절대 언약을 찾겠다 하면 찾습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때 영적 서밋의 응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서밋으로 부르시고 응답하십니다. 영적 서밋의 언약이 무엇입니까? Remnant는요, 곧바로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 사람도 곧바로 갑자기 뭔가 모든 상황이 확 바뀐 거 아닙니다. 경제 문제가 확 바뀌는 것이 아니고, 우리 상황이 확 바뀌는 것이 아니고, 마음이 싹 확 바뀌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모든 체질이 싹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은 영적 서밋이 되어서 서서히 하나님께 주신 응답이 여러분 쪽으로 오게 만듭니다.
현장의 사람, 가장 높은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싹 바꾸시는 게 아니라 영적 서밋에서 그 사람들이 가장 필요할 수밖에 없는 답과 응답을 주게 만드십니다. 그 축복을 오늘 우리가 발견하겠습니다. 바로 요셉이 그렇습니다. 노예로 걸어갔습니다만 영적 서밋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요셉을 만나려면 노예인 영적 서밋, 노예지만 영적 서밋, 요셉을 만나려면 요셉이 가지고 있는 해답, 꿈 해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악몽을 꿔야 됩니다. 꿈으로 시달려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거 통해서 해답을 주시는 것입니다. 요셉은 이미 영적 서밋 자리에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여러 가지 문제, 힘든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명, 원망, 불평 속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절대 언약 때문에 원망, 불평 생길 수 있는 모든 것을 답을 찾는 현장으로 바꾸었습니다. 마음이 좋아서 바꾼 거 아닙니다. 절대 언약이 있기 때문에 바꾼 겁니다. 영적 서밋의 언약이 있기 때문에 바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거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 모든 장소, 모든 곳에 답을 놓으셨습니다. 이것을 찾으시면 하나님께서 원망 불평이 있어야 될 사람을 뛰어넘는, 그리고 다른 사람이 여러분의 답을 찾아오도록 만드십니다. 렘넌트들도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오늘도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요셉처럼 이 영적 서밋의 언약을, 절대 언약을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어느 곳에든지 반드시 이 언약을 찾아오게 만드실 참다운 언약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 죄와 저주를 꺾는 길, 그리고 모든 사단의 곳을 꺾는 길, 이것 통해서 진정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언약, 그리고 세계복음화 증인되는 이 언약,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어지게 만드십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요셉은 절대 언약 가진 영적 서밋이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미션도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서도 미션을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모든 제자들에게 미션을 주시고, 자녀들에게 미션을 주시고, 그리고 만나는 정말 모든 동역자들에게 미션을 서로 나누며 서로 절대 언약을 정말 새롭게 붙잡게 해야겠습니다. 렘넌트에게 주신 하나님의 미션은 렘넌트들을 노바디의 조건 속에서 쓰시는 것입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조건처럼 보이는데 놔두는 것이 하나님의 미션이었습니다.
Remnant 7명들 보십시오. 주변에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좋은 조건이 없었습니다. 왜냐? 그래야 절대 언약의 능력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번에 받았던 강단 메시지를 보십시오. 마찬가지로 절대 언약을 붙잡았기 때문에 아무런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아무런 좋은 조건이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응답 주셨습니다. 물이 없습니다. 고기가 없습니다. 먹을 것이 없습니다. 절대 언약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십니다. 불평하는 거 할수록 더 손해만 됩니다. 영적 서밋의 응답을 누리고 있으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모세가 기도를 시작한 것입니다. 영적 서밋의 응답을 누리고 있으면 유일성과 재창조의 응답이 반드시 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미션을 깨닫게 하는 미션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은 인턴십입니다. 이것을 사실 Remnant들에게 서밋 스쿨에서 사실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Remnant들에게 자라는 모든 후대들이 무엇인가 잘 하도록 밥 잘 먹을 수 있는 거 찾아주자, 뭐 이것 정도가 아닙니다. 정말 이들이 다른 사람에게 미션을 깨닫게 할 수 있는 자기만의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이거 찾아내도록 기도하고 발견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거 하면 하나님께서 어느 곳에든지 살게 만드시고 어느 곳에든지 현장을 바꾸고 움직이게 만드십니다. 그 미션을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주님, 이 미션을 내가 오늘 내 하는 일 현장에서 누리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속에서 누리게 하옵소서. 만남 속에서 누리게 하옵소서. 주여, 기도하는 모든 기도가 미션을 주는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현장에 있는 사람들, 특별히 Remnant도 그렇고요. 모든 상황이 상황이 아닙니다. 오히려 방법입니다. 그것이 바로 미션입니다. 이 Remnant가 현실에 속지 않고 제대로 사실을 분석하고 영적 사실과 하나님의 계획을 보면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계획이 있으실 줄 믿습니다. 이 축복을 누리시는 기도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기도 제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언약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영적 서밋의 응답을 누려. 절대 언약이죠. 그래서 모든 환경과 조건에 매이지 않고 미션을 줄 만큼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진짜 조건에 매기지 않고 승리합니까? 나의 현장에 손을 들고 하나님이 대대로 싸우시는 영적 승리 현장이 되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기도가 세워지도록 역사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명이시고 우리의 기쁨이시고 능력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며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가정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산업의 주인이시며 우리 미래의 주인이시며 심지어 우리의 아픈 부분까지 주인이시며 우리의 경제적인 연약함의 주인이시며 우리의 육체적인 연약함까지 주인이심을 믿고 이 시간 기도하오니 절대 언약을 붙잡고 절대 언약 통해서 주시는 진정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답, 하나님께서 주시는 환경을 응답으로 보는 영적 서밋의 해답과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환경과 조건에 매이지 않고 진정한 그리스도를 누려야 될 이유를 발견하고 전달해주는 그런 미션을 가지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님, 특별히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미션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나의 현장에서 손을 들고 하나님께서 대대로 싸우시는 영적 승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 기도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흑암 아말렉 같은 흑암의 세력이 완전히 꺾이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주님, 이 시간 천사를 파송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모든 아픈 자를 치유하시고 모든 능력 있는 자를 일으키시고 하나님께서 무능력을 새롭게 바꾸시며 오늘 무지를 치유하시고 주께서 오늘 경제의 문을 여시고 주께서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응답하실 것을 믿고 정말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또 돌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